안녕하세요, 욘드입니다. 이제 제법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소환수 장식이 쓸만한지 제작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큐브 D를 가늠해보고자 초대해왔는데요. 예전엔 전투 소환수는 자동 공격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자동 공격이 삭제되면서 본체가 공격을 받거나 공격을 해야 하네요. 그리고 기본으로 따라오기가 되어 있으니까 수비용으로 클릭해 줘야 하고요. 기존에 개량한 소환수 장식을 가지고 계시다면 장식 각성 주문소로 각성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단 유물급이어야만 각성할 수 있고요. 제작대는 마리아노플 분수대에도 있고 마구간지기 옆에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기존에 아예 구비가 안 돼 있다 하시는 분은 마곡간지기로 가서 20골짜리를 팔고 있거든요. 이걸 사시면 되는데 구매하시고 포장을 풀면 3종 전부 줘요.
긴 여행 동안 서로 아끼며
그리고 강화제는 잡동사니 상자를 열다 보면 얻을 수 있는데요. 이 강화제는 개당 100 경험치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개량형 나오기 전에 제작형 소환수 장식은 금음돌의 분해시 300 경험치를 주는 강화제를 수량만큼 줍니다. 두 가지 다 거래 가능템입니다. 좀 더 상위 필드인 히라마 서부로 와봤습니다. 방이 한방 치고 마무리 시키니까 그럭저럭 할만해 보입니다. 여타 딜러들이 사냥하는 것하고는 비교 불가겠지만 왠지 마음에 들기 시작합니다. 그럼 잠시 보시죠. 이제 히라마 동부로 이동해서 서부에서 하던 것처럼 했더니 많이 부족합니다. 본체가 나설 때가 됐습니다. 주력 스킬인 방위의 딜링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연쇄 효과가 있는 도발 스킬들을 찍어줬습니다. 도발, 방위, 도발, 방위 이런 식으로 쓰게 해요.
그런데 방위가 주 스킬이다 보니까 문제점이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사거리가 너무 짧아요. 계단 몹들이 밀치기를 하는데 허공의 방패질이 아주 눈물 납니다. 두 번째, 저 같은 탱커는 명중률이 안습이라 빗나감, 빗나감, 빗나감 이렇습니다. 그래도 연쇄효과 크리가 뜨면 23,000까지도 나오더군요. 무기는 뜻하명입니다. 이프 한치 전설로 바꿔서도 해봤는데 방위가 체력 대비 추뎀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큰 차이는 못 느꼈습니다. 그럼 잠시 보시죠. 이렇게 하다 보니 예전 아기 불금용이 불현듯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삼아 꺼내봤습니다. 수치상으로는 다르지 않아 보이네요. 아기용 스킬 중에 넘어뜨림이 있어서 예전에도 순간 교전할 때 꺼내 쓰곤 했었습니다. 물론 캣닙 전에요. 요즘엔 거의 캣닙만 쓰긴 합니다만. 그 생각이 나서 꺼내어서 실험 중이었는데 동부 전쟁이 떠버린 거예요. 그런 와중에 14,000 해적 첩자분이 갑자기 난입을 하셔가지고 순간 당황했는데 아기용이 그분을 멋지게 뚝갑했습니다. 물론 사냥 중에 오셨는데 피는 별로 없었지만 전 방위나 진폭만 썼을 뿐이고요. 그러다가 도망가신다고 근두운 타셨다가 아기 돌격에 딱 맞으셔가지고 떨어진 건 제가 봐도 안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누이를 가셨고요. 그분 프라이버시를 생각해서 영상에 담지 않았습니다.
아기형 실험 중인데 어째 큐브보다 더디다 느껴진 거예요. 수치상으로는 똑같은데 그냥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사냥하는 위치도 좀 바뀌었죠. 좀 전에는 바로 그 마을 밑에서 사냥을 했었어요. 근데 아까 그 교전이 있고 난 뒤로 바로 올라왔거든요. 근데 그분이 포탈 타고 올라오셔가지고 저를 무지 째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슬그머니 다른 자리로 이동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큐브를 꺼내서 사용해 봤는데 플레이할 때는 뭔가 큐브가 좋다 느껴졌거든요. 근데 또 영상을 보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아기용은 넘어뜨림이랑 2초간 데미지 감소 50% 해주는 게 있으니까 좋기도 하고, 단점은 이동이 너무 느리다는 것. 큐브는 본체랑 착 달라붙어서 한 몸처럼 움직이니까 이동 시에도 사라질 염려가 없으니까 좋고, 딜도 왠지 좋은 것 같은 느낌? 이것으로 이번에 추가된 튼튼한 소환수 장식과 탱커가 소환수를 이용한 사냥을 해봤습니다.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